안녕하세요. 그 오늘도 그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아, 다음 티비 잘 나오죠. <laughs> 일요일날 나오면 넷플릭스도 보고, 예, 뭐 유튜브도 보고 그렇게 하는 사십삼 인치 다음 티비입니다. 정말 좋아요. 음, 제가 제품 링크를 더보기 아래 남겨 놓을 테니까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마당에 이제 또 저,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인가 이렇게 쏠라티가 또 검정 두 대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요. 또 제작을 대기하고 있죠. 그리고 어, 저번 영상에 그 쏠라티 두 대를 제작 중이었는데, 이제 그 한 대는 지금 커스텀 사운드로 갔, 그 갔어요. 그 하부 작업도 하고 뭐 이런 작업 몇 가지 작업을 하기 위해서 커스텀 사운드로 갔고, 저번 주에 그 여차도 화성으로 가는 차인데 이 차도 지-, 진도를 같이 뺐었으면은 아마 지금쯤 마무리가 안 됐겠나 싶은데, 그 저희가 그 명절 때 조금 뭐라 해야 될까, <laughs> 자재에 좀 로스가 나가지고, 예, 이 후면, 이거 후면 프레임, 전동 리프트 프레임, 이 전동 리프트 프레임이 어, 어제 왔어요. 그래서 그 같이 제작했던 그 여수로 가는 차, 그 차는 전동 프레임이 있어서 제작이 어, 거의 끝났고요. 이 차는 이 전동 프레임이 어, 어제 오는 바람에 진도를 이제 내일부터 다시 빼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통 이렇게 뭐 주방 작업이나 샤워실 작업이 이 전동 프레임 들어오고, 그 다음에 전기 작업 들어가고 청수 작업 들어가고 막 했을 때 이제 저 나머지 작업이 들어가는데, 요번에는 이 프레임이 너무 늦게 오는 바람에 어, 다른 거부터 조금은 진행을 해놨어요. 예. 보시면은 저희가 우리 청수 분배구죠, 분배기. 그러니까 샤워실 그 옆에 냉장고, 이, 이 차가 쏠라티거든요. 냉장고 뒤에 저렇게 분배기가, 예, 전부 스텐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세히.
지금 제작 중이라서 이렇게 신발 신고 들어갑니다. 저희 이제 청수 라인, 온수 라인 분배기죠. 음, 이렇게 들어갑니다. 각, 각 위치에 주기도 다 해놨고요. 예. 그래서 만약에 그 물을 쓰기 위해서 뭐 펌프를 틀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샤워, 뭐 외부 샤워기에서 물이, 물이 샌다 그러면은 이 외부 샤워기 주기돼 있죠. 예, 여기만 이렇게 잠궈 주시면 여-, 이쪽으로만 물이 안 나가고 나머지로는 다 물이 빠짐, 물이 나갑니다. 그래서, 어, 어떤 쪽에 물 라인, 물 라인이 터졌다 하더라도, 어, 저희는 그 물을, 물을 못 쓰는 게 아니고 그쪽만 못 쓰고 나머지는 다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온수, 온수 쪽, 냉수, 냉수 쪽 전부 이제 그 서스로 돼 있죠. 스텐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배관, 물 배관 라인이 연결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 냉장고, 샤워실, 주방은 얼추 마무리가 됐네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음, 하여튼 이 철 프레임이, 전동 철 프레임이 너무, 너무 늦게 오는 바람에 저희가 진도를 저번 주에 못 뺐습니다. 요 차는. 그래서 이번 주에 빨리 빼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공장 안에 보면 이제 쏠라티가 이제 다 빠지고요. 이제 이달에는, 이달하고 다음 달에는 마스터를 좀 빼야 되거든요, 순서가. 그래서 마스터에 보면은 어, 이분은 익산으로 가는 차네요. 익산으로 가고, 이분 작업도 이제 기초 작업은 다 끝났어요. 기초 작업은 다 끝나서 이제 내일부터 열심히 이제 실내 작업 들어가면 됩니다. 어, 그리고 또 이쪽에도 보면은 이분 차는 어, 울산으로 가네요. 울산으로 가는 어, 마스터 수피아. 네, 이렇게 벽체 단열 작업까지는 끝났죠. 음, 끝나서 저희가 배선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죠. 음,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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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음, 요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마스터 오랜만에 보는 은색 차량입니다. 예, 이 차주분은 꼭 실버로 해달라고 하셔서 실버 이렇게 어, 구한다고 조금 애먹었어요. 예, 그래서 실버 색상으로 어, 구해놔서 갑니다. 어, 요 차는 대전으로 가네요. 예, 대전으로 가는 거. 그래서 이 차가 제일 진도 그나마 좀 빠르네. 바닥 한까지는 작업해 놨네요.
천장에 보면 이렇게 그 저희가 그 단열 작업까지 이렇게 싹 해놓죠. 예. 어, 벽체도 단열 작업, 사중으로 단열 작업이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단열 작업에 대해서는 믿어 의심치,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돼요. 음, 이런 식으로 작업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내일부터는 이 쏠라티, 아, 아니, 마스터 세대하고 저쪽 그 쏠라티하고 이렇게 아마 동시 작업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차를 <laughs> 빨리빨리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쏠라티 차량은, 음, 한 이 주 전에 완성이 다 끝났었거든요. 근데 그 대구로 출고할 차량인데, 어, 한 번에 그 나머지 저희가 나머지 작업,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전 세계에 없는 태양광 규격을 제가 주문, 주문 제작을 해놨거든요. 태양광 패널을. 근데 그게 이제 한 보, 한 달 정도 걸린대요. 주문 제작을 몇 개 의뢰를 하면. 근데 지금 한 달은 넘었는데 명절도 끼고 그래서, 그래서 조금 연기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태양광 패널이 오면 출고 때 저, 그 완제품으로 해서 그렇게 해서 출고를 하고 싶다 하셔서 지금 아직 공장에 차가 있거든요. 그래서 태양광 패널이 다음 주 중에 올 건데, 그러면 저 위에 태양광 패널을 어, 음, 마감 작업까지 해서 그러고 나서 출고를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 사장님 보시면은 이 안테나 보이죠? 안테나. 예, 저 안테나가 운전석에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딱 서요. 딱 찡 하면서 서거든요. 예, 이렇게 이게 여, 여, 운전석 쪽에도 있고 조수석 쪽에도 <laughs> 이렇게 양쪽으로 있습니다. 예, 여기 사장님이 그, 그 무선, 무선 통신 햄인가? 뭐 그런 거 활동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그렇게 그 사용하고 싶다 하셔서 이렇게 저희한테 장착 의뢰를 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또 안 된다 소리는 못하고 열심히 해드리겠습니다 해서 저렇게 브라켓을 작업을 해서, 어, 실내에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열, 이렇게 안테나가 딱 섭니다. 음, 그렇게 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제작을 도와드렸어요. 음. 그리고 잠깐 보자면 똑같거든요.
뭐 저희 수피아는 그냥 소파 색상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데, 이게 이제 조야 십일 번인가 십이 번인가 아마 그럴 거고, 그 다음에 상, 상부장 손잡이 없, 없게끔 선택을 하셨고, 어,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죠. 음. 어, 저 커피, 커피포트 설치해 달라고 의뢰해 주셔서 저희가 설치를 해 드렸고, 그 그런 식으로 작업이 되어 있어요. 음. 바닥은 화이트로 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차를 출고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어 저희 그 모카알브이 그 저희가 그 김해로 이사했잖아요. 어 그리고 저희 협력점 커스텀 사운드가 김해 내동 쪽에, 내, 내동 쪽에 원래 있었는데 저희 모카 공장 옆으로 이사를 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출고 전에 그, 그 외부 추가 작업을 어, 좀 더 편리하게 할 수 있겠죠. 어, 편하게 할 수, 편하게 할 수 있어서, 그 지금도 보면은 저희 쏠라티가 까만 차가 한 대 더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마스터도 두 대인가 더 있어야 되는데 아마 커스텀에서 가져간 것 같아요. 어, 네, 커스텀 사운드가 저희 공장에서 이게 좌측으로 해서 한 이 분 정도만 올라가면 되거든요. 어, 이 분 정도만 올라가면 돼서 잠깐 제가 차를 타고 어, 커스텀 사운드를 가보겠습니다. 거기에 저희 차가 있어서. 어, 그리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차는 그 실, 씨름 선수였고 천하장사이신, 예, 이만객님, 예, 만객님, 저는 행님이라 부르는데 그 이만기 교수님이시죠. 예, 그, 그 형님 차인데, 어, 이천십구 년식이고 이때 당시에 이 세브레 이 차가 일억 천인가 아마 그랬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으로 이제 그 뒤에가 구인승인가 이렇게 의자로 되어 있는데 의자를 탈거를 하고 캠핑카로 만들어 달랍니다. 음, 저는 형님 그냥 팔고 <laughs> 파이시다 하는데, 이 상태로 파이시다 하는데, 형님은 이제 그 형님도 형님 키도 있고 해서 그냥 평탄화 작업에 뭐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해서 캠핑카를 좀 만들어 달라고 어, 하시는 것 같아요. 예. 형, 형님하고 또 재밌는 일화도 있는데 다음에 또 제가 한번 일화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커스텀 사운드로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저희 공장을 나와서 좌회전입니다. 좌회전을 해서 한 이 분 정도만 올라가면 이렇게 그 커스텀 사운드 이제 캠핑카 공장, 예, 거기가 나올 거예요. 원래는 김해 내동에 있었거든요, 커스텀 사운드 그 작업실이. 근데 거기도 있고, 거기는 캠핑카가 들어가기가 어려워요. 르노마스터까지는 겨우겨우 들어갔는데, 근데 저희 쏠라티도 안 들어가고 하니까, 어, 이제 그 작업할 수 있는 환경에 이제 장소를 하나 더, 어, 구한다고 구했는데, 그 저희 모카 공장, 어, 위입니다. 예. 그래서 출고 전에 뭐, 뭐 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그 전조등, 전조등이 노란색이니까 엘이디 다마 교체를 한다거나 썬팅을 한다거나 뭐 또는 뭐 휠 타이어를 바꾼다거나 이런 작업을 이제 그 저희, 저희랑 가까이 있어서, 어, 출고 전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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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죠. 여기 보면은, 여기 가보면, 어, 다른 회사 마스터도 그렇고 밴 차량들도 그렇고, 어, 그다음에 뭐 일 톤 트럭 캠핑카들도 그렇고 작업하러 많이 와요. 예. 작업하러 많이 옵니다. 많이 와서 예전에는 제가 우리 거, 우리 고객님 차 뭐뭐뭐 작업해야 된다 그러면 즉각 즉각 해주는데, 요새는, 어, 많이 커가지고 <laughs> 많이 커가지고, 예, 얘기를 해도 즉각 즉각은 잘 안 될 때도 있고, 예, 그렇습니다. 제가 그 목감기가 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조금, 어, 이해를 해주십시오. 예, 여기거든요. 여기가 커스텀 사운드 공장입니다. 네, 여기가 그 커스텀 사운드 공, 그 작업실입니다. 공장하고 금방 와요. 한 이 분이면 와요. 보면, 어, 이렇게 저희 작업, 우리 고객님들 차가 이렇게 있죠. 예. 어, 이 차는, 어, 이, 마스터 이거 저 그거네, 뒷유리 작업하는 거 인천 사장님 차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요번 주에 작업이 끝난 여수로 가는 쏠라티죠. 예, 이분 차도, 이분 차는 작업이 다 끝났을 건데, 음, 작업이 다 끝나서 이렇게 커스텀 사운드에 와서 약간의 그 작업을 합니다. 하부 보강도 하고 브레이크, 예, 브레이크 튜닝도 하고, 음, 그렇게 작업을 하죠. 그래서 브레이크가 순정 쏠라티가 저희가 캠핑카로 제작을 하고 나면 이제 무게가 이제 항상 실려 있다 보니까 원래 쏠라티가 적재 하중이 사 점 일 톤까지거든요. 근데 저희가 캠핑카를 만들면 거의 뭐 삼 점 구 톤 정도 돼요. 그러니까 무게가 항상 눌려져 있다 보니까 브레이크가 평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좀 내리막길이라든지 좀 빠르게 달리다가 브레이크를 잡으면 조금 밀리는 편, 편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브레이크 튜닝을 하는 거죠. 사장님, 우리 차 이거 저 여수 가는 쏠라티 이거 언제 작업 다 돼? 왜? 야, 인천 가는 차도 여기, 여기 와 있네. 어. 어?
일요일인데.
안녕하세요. <laughs> 일, 일 잘하나 못하나 일단 마이크 깨봐.
이거 뭔데? 이것도 뭔데?
마이크 이거 차봐.
이게
이거 차봐. 차보고.
이건 뭐야? 일요, 와, 일요일 날 이렇게 오깁니까, 사장님 진짜.
마이크. 아, 있어 봐봐. 그, 저 마이크 차는 동안 요 안, 안에 오면 커스텀 사운드 사무실도 있거든요.
찼어요. 형님 먼저 다
오면 요 먹을 것도 많아요. 예. 저는 오면 항상 조금씩 잽이 가는 편인데 오늘 먹을 게 많이 없네.
이거 있네. 킹크랩, 사장님 좋아하는 킹크랩 잡아놨네.
아, <laughs> 냉장고에 예. 이렇게
여기서 먹은 거는 괜찮은데 가져가면 얹힙니다.
뭐라고?
가져가면 얹힙니다. <laughs> 여기서 먹은 거는 막 뷔페하고 똑같습니다.
예, 이렇게 음료수하고. 예. 자기도 우리 공장 자기 마음대로 올라 왔다 갔다 합니다. 예. 모카 공장 자기 마음대로. 예. 요 일요일 날 말로 오셨습니까?
놀러 왔어요.
<laughs> 놀러. 음. 지금 요 쏠라티 어, 브레이크 튜닝 작업 작업 중이네. 이 뒤에는 했네.
뒤에 다 했어요.
어. 뒤에는 이게 이게 포피
뒤에 포피요.
포피 들어가고.
예.
그래, 브레이크 패드가
삼백팔십 밀리미터 디스크 폭, 디스크 지름은 똑같아요.
아 그래요.
앞뒤가 디스크, 디스크 지름 똑같고, 이게 순정 디스크 리어 거,
이, 이게 이게 순정이잖아 이게. 어, 어. 그 다음에 어.
요 프론트 디스크. 예. 차에 비해서 디스크 크기가
어. 이게 이제 수, 순정이 순정이고, 그래서 이거를 떼서 떼서 이 노란 캘리퍼로 바꾼다 이 말이잖아.
순정 캘리퍼. 예.
그지?
<laughs> 노란 캘리퍼.
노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더만.
이게 순정이 투피거든요. 투피스톤.
잠깐 설명 좀 해봐요. 어떻게 작업을 하는가.
아니, 사장님한테 설명할게요. 이게 그러니까 피스톤이 두 개 투피고, 이제 바뀌게 되면 피스톤이 여섯 개가 돼서 육 피거든요.
네. 네.
예, 피스톤 여섯 개가 밀어준다 그 말이죠.
네.
그러니까 브레이크가 꼽히지.
그럼 뭐가 좋은데?
차가 크니까 진짜 급할 때 설 때 오 하면서 가거든요.
네. 그렇죠. 차가 밀리지.
많이 밀리지. 예.
네.
거기다 캠핑카에 맞게 설계됐는데 그래도, 아, 저 십오 인승에 맞게 설계됐는데 그래도 캠핑카로 튜닝하면서 무게가 조금 늘어나잖아요.
그렇죠. 이제 한, 하중이 항상 실려 있지.
하중이. 우리 사람 많이 타면 브레이크 안 듣잖아요. 쉽게 말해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원리니까 항상 그런 느낌이니까 이제 진짜 급할 때 설 수 있죠.
네.
담력이 좋은 거죠.
그러면 정확하게 순정 부품 어떤 거 어떤 거를 교환을 한다는 얘기예요.
저쪽에.
그거 좀 보여줘 봐봐.
아, 예. 아, 좀 오면 온다 하시고 오시지. 뭐 일하는데 와갖고 지금. 예, 어우, 저 브레이크를 쏘들라.
음, 멋지네.
멋지죠?
이야, 빨, 빨간색이 더 간지나겠는데.
간지나지요? 노란, 노란색이 더 멋져요.
네.
피스톤도 육, 여- 여섯 개 누르지만은 이게 디스크 직경이 넓어졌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직경도 넓, 직경이 넓어지면서 브레이크 더 잘 잡히는 거죠.
네네네.
마찰 면적이 넓어지니까, 패드
마찰 면적이
음,
마찰 면적이 넓어져.
넓어지기 때문에. 예.
그래?
어, 두 가지 효과입니다.
음, 음, 음,
예, 쉽게 말해서 디스크 빼고 이제 육 피 들어가고 삼백팔십 밀리미터 디스크 들어가고 스포츠 패드 들어가고 하면서 이제 추가로 브레이크 오일도 도트 포로.
음. 네.
네네. 이제 열이, 열이 많이 나니까
그러면은, 그럼 앞에도 이렇게 교체를 하고,
뒤에도 교체했고,
뒤에도 교체하고.
순정 이거밖에, 이, 이 정도 이 크기가 이거밖에 안 되거든요.
어.
아, 그,
굉장히 작지.
지름이 차이 많이 나지.
그렇네. 차이가 많이 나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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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만하고 요만하네.
이게 직경이 틀리잖아요.
예, 그, 네.
직경이 틀리니까 훨씬 잘 잡히는 거죠.
예, 그래. 요만하고 요만합니다.
예.
음,
넓게 잡는 거하고 직경이 넓게 잡- 잡는 거, 좁게 잡는 거하고는 성능이 틀리지. 예.
그렇죠. 아무래도 돈값을 해야 되겠지.
예, 예.
예. 아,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구나. 이제 작업, 이제 요, 그러면 요, 이, 이 차가 여수 갈 차인데 언제 끝나요, 그러면?
이, 이거요.
예. 또, 브레이크 작업하고 또 몇 가지 있을 거잖아.
뭐, 이 브레이크 작업요? 그거는 이제, 그거는 또 며칠 걸리겠죠. 이제 작업할 거, 이분 작업할 거 많아요.
어, 그렇지. 음, 요렇게.
방음도 해야 되고, 스피커도 바꾸시나?
음,
하여튼 봐야 되는데, 리스트 봐야 되는데, 하고, 뭐, 튜닝도 하고,
음. 그래서, 음, 그러면 지금 요 보면은 디스크가 또 저기도 있네.
지금 네, 네 분 있어요, 네 분.
우리 고객님들 네 분 줄 서 있어.
예.
아, 그래. 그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안전하고 연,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예, 그 하시는 거를 여유만 된다면, 예, 하시는, 하시면 좋죠.
요거는 우리 마스터. 이거 우리 마스터 차에 들어갈 휠 타이어.
음, 휠타이어, 르노마스터.
예, 타이어까지 새 걸로, 새 차에 새 걸로 다시 바꿉니다.
음, 이거는 어느 분 차인데?
이거 천진철님. 아, 이름 얘기해도 됩니까?
이미 얘기했는데 뭐.
아. <laughs>
<laughs> 이거 저 누가 저 김해, 김해 그, 그, 어, 김해 호야님이 한 거 똑같이 해.
그 김해호야님 해가지고 멋있고 이제 또 하체가 또 튼튼하니까 보시더만 또 바로 예.
어, 아, 그, 그치. 어. 아, 이렇게 작업을 하구나. 그래서 커스텀 사운드 요, 그 김해 상동 작업실이 저희 모카랑 한 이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음.
너무 가까워.
어?
잘못됐어.
<laughs>
일월 나올 줄 몰랐네. 아.
네, 이렇게 모카알브이는 바쁘게, 음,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가 목, 목이 좀 잠기는데, 잠기는 이유가 목감기가 좀 걸렸어요. 그래서 목, 목소리가 자꾸 잠기네요. 그래서 요번 주, 이제 다음 주, 다음 주부터 또 열심히 작업을 해서 그 차주에 이렇게 또 마스터 또 제작 어느 정도 진도 나가고 나면 또 영상을 또 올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